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어, 목소리가 조금 가라앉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어떻게 오늘 그 이천이십사 년도에 마지막 날이네요. 잘들 보내셨나요? 어, 저는 어제 병원에 갔다 오고 그, 그래서인지 어, 긴장도 많이 했었고 그 다음에 병원이 멀어서 하루 갔다 오면 하루가 다 가요. 그러면 마음적으로 굉장히 바쁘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제 계획이 있었는데 아, 계획을 하나도 못 지켰고요. 그 다음에 또 여전히 그 다이어리 타령은 아직도 하고 있네요. <laughs> 다이어리를 아직도 못 샀습니다. 그래서 아, 다이어리가 있어야 저는 뭐가 이렇게 정리가 되는 사람인데 일월 그 십이월 달에 다이어리를 다 정리를 해- 일 년치의 어떤 행사 같은 걸 다 적어놓고 그 그래야 마음이 좀 편하면서 한 해를 시작하는데 그게 제 뜻대로 안 돼서 마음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 어쨌든 잘들 그 마무리 이 시간이면 거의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이제 한 살을 저희가 또 먹네요. 그죠? 한 살을 더 먹었고 그 다음에 또 새해 첫날이고 그 새해 첫날이 좋아야 그 한 해가 좋다고 하네요. 내일은 우리 유치님들, 구독자님들 어, 그 굉장히 좋은 날이 되시기를 어, 제가 응원을 많이 드릴게요. 어, 여기 제가 아까 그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못 보여드렸는데 이거 지금 보, 보이실까요? 이거? 요게 벤바디스예요. 근데 이게 벤바디스가 이 집에서 산지 엄청 오래됐습니다. 그런데도 이거 집이 부족하죠. 이렇게 자구를 엄청 달았어요. 근데 여기서 아직까지도 한 번도 뒤에 하엽진 거 보이실까요? 예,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보, 보이시나요? 이, 이 정도가 되도록 예, 구석에 있었거든요. 구석에 있으면 잘 안 빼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물도 고프고 이거 물 거푼 거 보이시죠? 물도 거푸고 실내다 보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살았어요. 이게 얼마나 불쌍해요. 부모를 잘 못 만나서. 근데 이게 이렇게 예, 아이들 그래도 그 여기 자구 달아가지고 이렇게 큰 아이들 요 사이에도 보면 자구가 있고요. 어, 요 아이 하엽 좀 정리하고 예, 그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 이제 여름에 우리나라가 엄청 더워졌잖아요. 그 분갈이를 봄에 하면 좀 늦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어차피 실내에 있으니까 그 분갈이를 해줘도 될 것 같아가지고 요 아이 분갈이를 해주려고 지금 꺼내놨고요. 요 아이는 지금 샬롯이에요. 여기 보여드릴까요? 샬롯?
요 샬롯은 보면 어, 되게 색도 파랬었는데 생장등 밑에서 색깔이 많이 들어왔어요. 예쁘죠? 네. 근데 너무 요 아이도 물이 고파 있는 거예요. 그 요 아이는 분갈이 한 지 다행히 얼마 안 돼서 요 아이 좀, 어, 계속 좀 둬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물만 오늘 좀 줬습니다. 그, 그 전에는 겨울에 물을 주면서 제가 키우질 않았었거든요. 그, 여기서 물을 안 마르니까 그게 좀 힘들어서 그렇게 키웠는데 올해는 올해 엄청 그 춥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올해가 춥지가 않아요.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어, 요 아이는 일단 물을 이렇게 먹였습니다. 근데 어떻게 된 게 요 뒤에가 더 이뻐졌어요. 이게 앞에 항상 앞쪽에 이렇게 놓는데 앞에는 좀 별로고 그 뒤에가 이렇게 예뻐졌네요. 뒷모습이. 어, 사실은 그 아이들 그 분갈이 해줘가지고 탈만 안 난다고 하면은 요 아이를 음, 그 다시 뽑아서 이 앞쪽이 더 예쁘게 심어주고 싶은데 어, 그 분갈이 하면 애들 몸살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냥 또 얘는 분갈이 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이래서 그냥 이렇게. 어머, 근데 여기 이렇게 보시, 보실까요? 이렇게 가까이 보이, 보시면 저기 속이 다 그 보이네요. 아이들 그 뿌리부터 시작해서 몸체가 다 보입니다. 어, 그러면 아이들한테 안 좋은데 푹 담가서 심어야 되는데, 아, 요 아이도 어차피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물을 줬기 때문에 물 어느 정도 마르고 그러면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겠어요. 아, 이, 그, 어, 샬롯이 어, 되게 통통하면 되게 예쁘거든요. 요 아이가 얼굴도 커가지고 막 이랬던 아이인데 이렇게 물을 잘 못 먹었어요, 아이들이. 근데 이렇게 보시면 어, 통통하지가 않고 마르다 보니까 좀 덜 예쁘네요. 그래도 저와 함께 산 지가 꽤 오래된 아이입니다. 여기 제가 구월 십일일 날 분갈이 했다고. 어? 이거 구월 십일일 벌써 그렇게 됐나? 예, 분갈이 한 지가 되게 오래됐다고 생각했는데, 어, 아니, 얼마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좀 그래도 됐네요. 여튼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아이들은 너무 물이 고파서 여기에 그 애플트리 분에 심어놓은 아이, 파가인데요. 요 아이, 어머, 물이 너무 고파서 이렇게 제가 오늘 물을 좀 줬습니다. 어, 저면 해줄까 하다가 그 저면은 조금 겨울이라서 좀 그럴 것 같고, 요 아이도 별의 눈물인데, 어, 요 아이가 생각해도 물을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그 다 아시죠? 몽클분에 예, 처음에 이렇게 몽클분 나왔을 때 심어놓은 건데, 네, 이렇게 푸릇푸릇해서 요 아이도 예뻐요. 근데 이렇게 작은 데 심어져 있습니다. 근데 물을, 물을 너무 안 줘서 이렇게 보, 보이실까요? 이렇게 어, 이 아이도 나중에 분재처럼 이쁘게 키워놓으면 굉장히 예쁜데, 여튼 이렇게 해서 여기 두 아이 오늘 물을 줘서, 예, 겨울이어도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물 고픈 아이들은 물을 줘야지 너무 안 주면 또 봄에 뿌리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좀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지금 손봐야 할 아이들만 몇 개 이렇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게 희화분입니다. 희화분도 예쁘죠? 네, 이렇게 요거는 처음 제가 사 년 전에 초창기 때 시작했을 때는 이 마리 화분 요게 가격이 좀 있던 화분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마리 화분이 잘 나오지도 않고, 어, 그 또 예뻤던 게 많이 안 예쁘더라고요. 여기 뒷모습 이렇게 보일게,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네, 이렇게 어, 어쨌든 예, 예쁘게 제가 분갈이 해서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기다리고 기다리던, 제가 엄청 기다렸어요. 이, 여기, 여기가 뭐냐면 요번에 첫눈이 엄청 많이 왔잖아요. 첫눈이 엄청 많이 왔는데 거기 럭셔리 다육이라고 그 피해를 많이 입었다고 해서 저도 좀 그 어차피 살 거면 그런데 좀 이렇게 해서 사면은 서로 좋잖아요. 저도 좋고 또 거기 그 사장님한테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거기서 구입을 했는데 그 저 같은 분들이 되게 많으신가 봐요. 세상에 주문하는데 사람 엄청 많으시, 많더라고요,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찜을 했는데 그 시간이 지금 주문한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근데 오늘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온 것들 제가 보, 보여드릴게요. 어머, 이것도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요거 플라워 케어 좋아하거든요. 예, 그래서 요거 그 산지가 좀 꽤 돼서 이렇게 흔들어서 이제 저는 분갈이 할 때도 얘가 꼭 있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저는 실, 아, 밖, 이렇게 안에서 키우다 보니까 여기가 좀 따뜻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아이들 혹시나, 어, 깍지라든가, 예, 좀 병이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그 다른 거는 그렇다고 농약 뭐 아니면 뭐 살충제, 살균제를 이 안에서 실내에서 해줄 수도 없고, 그래서 요거 뿌리고 낮에 뿌려놓고 창문을 잠깐 열어놨다가 해주면 좋아서 요거 하나는 여기서 쓰고 하나는 킵장에서 쓰려고 제가 요거 주문을 했습니다. 여기 오늘 도착했네요. 플라워케어 그 많이들 쓰시죠 요즘에. 어머, 제가 그거 두 개를 주문했는데 어떻게 한 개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요거 보이실까요? 여기 하엽 제거하는 가위거든요. 근데 제가 하엽 그 제거하는 걸 집게로 했었는데 집게로 하니까 이게 힘에 붙일 때도 있고, 예, 그 다음에 또 그 깊숙한 곳에 있는 거는 잘 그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주문을 했는데, 어머, 제가 엄청 기계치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요게 그, 그, 뭐 할 때 쓴다고 이거 했, 했던데 <laughs> 요게 굉장히 가볍고 그냥 이렇게 빼, 떼기가 힘 안 줘도 되게 가볍게 뗀다고 해가지고 하엽 제거 사실 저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이거 제가 어떻게 하는지를 모릅니다. 저 기, 완전 엄, 엄청 기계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하엽 이렇게 띄는 거 제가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려고 했거든요. 그랬는데 이게 어머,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좋습니까? 어머, 됐다. <laughs> 어, 됐네요. 아, 제 이거 유튜브 하면서 저의 어떤 그 못난 부분들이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하엽이 있죠? 요거를 요렇게 보이시, 보이시, 보이실까요? 이렇게 볼까요? 이렇게. 어머, 진짜 힘이 하나도 안 드네요. 저 이게 집게로 할 때는 막 애가 힘이 없어가지고 힘을 엄청 줘야 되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거 보이고 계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어머, 되게, 어, 괜찮네요. 이거, 이거 보고 제가, 아, 저거는 있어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주문을 했는데, 어, 이거는 잘한 것 같으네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어, 속에 있는 것도 깊은 데까지 이게 잘 들어가고, 집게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깊숙한 곳도 이렇게 해서, 떼기가 이렇게, 어머, 예, 굉장히 이게 좋으네요. 이런 식으로. 어머나, <laughs> 어머나. 요거는, 하엽, 하엽 보이십니까, 이거? 어, 제 못생긴 손이 또 잘 나오네요. 제가 고생을 많이 해서, 그 다음에 성격상 장갑을, 고무장갑을 잘 끼고 일을 못해요. 그, 그 시집살이 할 때, <laughs> 그 고무장갑 끼면 혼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예, 고무장갑을 안 끼고 일을 하, 하다 보니까 이게 여자가 좀, 좀 이렇게 가꾸고 좀 손도 무슨 핸드크림도 바르고 이래야 되는데, 또 성격이 이상해서 끈끈한 걸 안 좋아해서 핸드크림도 못 발라요. 여튼 이렇게 해서 어, 조금만 하엽 떴다고 그래도 벌써 좀 애가 틀려졌네요. 아, 제가 요즘에 다육이가 전부였던 사람이 유튜브 하면서 그 다육이보다 유튜브가 먼저인 것 같이 돼버린 것 같습니다. 내 할 일을 하면서 유튜브를 해야 되는데 이게 그, 그게 아닌 것 같아서 좀 그러네요. 여튼 이게 제가 어떤 게 왔다고 보여만 드리고 사실은 설명만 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이거 하엽 뛰다 보니까 재밌네요. <gasps> 세상에 이렇게 물이 고픕니다. 우와우. 네, 여튼 이렇게 해서 제가 음, 그, 그 보시다 보면 제 성격 좀 약간 그 덤벙대고 급하고 이런 게 다 보이죠. 네, 이렇게 해서 안 쓸 때는 얘를 금방 어떻게 했잖아요. 요거로 하는 것 같았는데 어떻게 하는 것 같았는데 <laughs> 그냥 하여튼 안 쓸 때는 이렇게 해서 놓고 쓸 때는 이렇게 해서 쓰면 됩니다. 네, 여기, 여기 왔네요. 어, 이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요거 선물도 많이 하고 그 몇 개씩 사둔다고 하시는 분들도 그때 많았었거든요. 왜 그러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건 뭐지? 이건 제가 이거를 왜 주문했을까요? 하도 주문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모르겠네. 이거, 이건 뭐지? 혹시 뭐, 뭔지 아, 아실까요? 아, 제가 이거를 주문하긴 주문한 것 같은데 그때 어느 용도로 쓴다고 해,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용도인지 모르겠네. 양쪽이 끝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여튼 이것도 제가 한번 볼게요. 이게 여기는 의료용으로 나와 있는데 이게 뭐 할 때 쓰는 건지, 아, 그때. 그리고 요거 요거 예, 요거는 그 살충제, 예, 뿌리, 잔, 진딧물, 어, 온실 가루, 벌레, 흰솜 깍지벌레 뭐 이런데 굉장히 좋다고, 그래서 예, 흔들어서 쓰라고 되어 있네요. 음, 요거 제가 어, 좋다고 해서 이것도 한번, 음, 제가 여지, 아직까지는요, 그 살충 살균 뭐 이런 거에 그렇게 막 예민해서 저희 아이들은 그런 거에 별로 이렇게 그 많이 쓸 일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그 제가 킵장에 가서 있다 보니까 킵장 아이들은 여럿이 쓰는 공간이잖아요. 저 아이 때문에 아니면 다른 분 것 때문에 또 제, 제게 문제가 생기면 안 되니까 그래서 제가 쓰려고 저거를 주문을 했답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야. 그때 사진에서 이거 뭐였지? 아, 여기 그, 그 거기서 이제 몽블랑을 제가 이렇게 주문을 했거, 했거든요. 근데 와, 사이즈가 엄청 작으네요, 이 몽블랑. 근데 예쁘긴 되게 예쁘죠. 어머, 되게 사랑스럽습니다, 몽블랑. 어, 제가 이거 킵장에는 있는데 여기에 없고, 그 다음에 제가 콩분이 좀 남은 게 있어서 어, 요것 좀 한번 심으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작네요. 그렇지만 아주 색깔은 아주 예쁩니다. 요 아이도 분갈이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어, 진짜 이쁘죠?
어, 진짜 이쁘네요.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여기 앙다문 입술 좀 보세요. 너무 귀엽죠? 예, 초점이 네, 이렇게 어, 이렇게 해서 예, 예쁩니다. 뒤쪽으로 좀 뺐다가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네, 되게 아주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예, 몽블랑까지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조금 길어지고 있네요. 길어지면 안 되는데, 어머, 안 됩니다. 나머지는 제가 분갈이 한 영상이랑 같이 해서, 예, 제가 같이 해서, 어, 분갈이도 하고, 그 다음에 요거 나머지, 어, 요거 하나만 더 보여드려야 되, 되겠네요. 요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제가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어, 벌써 나가신 거는 아니시겠죠? <laughs> 좀, 아, 저도 제가 이거 하다 보니까 너무 기르면 이게 서로 안 좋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어머, 어, 제가 두 개를 합식하려고 두 개 시켰나? 어떻게 몽블랑이 하나 더 왔지? 제가 주문한 거를 한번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제가 합식을 하려고 두 개를 샀나? 이렇게 두 개가 왔네요. 근데 요 아이는 얼굴이 이렇게 더 층층이 층층, 층층이 이렇게 많죠. 요 아이는 조금 한엽스럽고, 어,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왔습니다. 제가 이거를 낮게 낮게 화분이 콩분이어서 낮게 낮게 심든지 아니면 조금 큰 데다가 합식을 하든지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몽블랑 이렇게 왔습니다. 어, 영상 요거로 제가, 어, 또 다른 게 어떤 게 왔는지 확인하고 또 분갈이, 음, 분갈이 해서 여기 한번 다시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겨울이지만 그 다육맘들은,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테라스 옥상 이렇게 이런 데서 키우다 보니까 이 겨울에는 조금 덜 힘들어요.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실내에 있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내에서도 어, 몇 개가 문제가 생기면 또 걔를 처리해주고 나면 몇 개가 문제가 생기고 항상 그 다육맘들은 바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짧게, 어, 짧은 건 아니었죠. 이렇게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저녁 시간을 이렇게 아이들과 언박싱 하면서 보내고 있습니다. 어, 내일 그 즐겁게, 음, 한 해 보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형이와 다육생활, 예, 같이 좀 더, 제가 그동안은 사실은 솔직하게, 예, 그, 그 승인 그, 그 하나를 보고 너무 막 힘들게 달려와서 어, 목표가 거기에 꽂히다 보니까 어, 조금 소홀했던 부분들이 사실적으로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예, 이제 이십오 년도에는 어, 그 우리 그 유치님들, 예, 구독자님들과 좀 더 가까워지는 그런 형이와 다육생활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어, 그 선입관 가지시지 말고, 예, 예쁜 마음으로 우리 같이 좋은 인연 만들어 가요. 예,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